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지금은 새벽 5시고요. 네, 이른 아침에 지금 여기 나온 이유는 오늘은 나트랑을 갑니다. 호치민에서 나트랑까지는 거의 한 400km 넘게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차로는 거의 한 6시간 이상을 꼬박 가야 되기 때문에 비행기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역시 비행기가 최고죠. 비행기로는 1시간이면 뚝딱 가니까. 그래서 비엣젯을 타고 나트랑으로 넘어갑니다. 와, 여러분, 저 여기 줄을 지나서 지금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줄을 오래 서거든요. 비엣젯은 대기가 좀 길어가지고 여유 있게 오셔야 될 것 같아요. 한 2시간 반 전에는 국내선이어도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새삼 어른이 되었다고 느낄 때가, 옛날에는 막 일본이나 이런 데 갈 때 되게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럴 때마다 그 스트레스가 엄청 컸거든요. 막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졸린데 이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컸는데 이제는 전혀 힘들지가 않습니다. 4, 5시에 일어나도 진동 한 번만 울려도 그냥 막 바로 일어나고 이래가지고 새삼 어른이 되었다고 느꼈고요. 지금 나트랑이 비가 온다고 해서 상당히 걱정인데 제발 예보와는 다르게 비가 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한번 나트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트랑에 도착하였고요. 그랩을 불러서 갑니다. 여기는 깜랑공항이기 때문에 나트랑 시내까지는 굉장히 좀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택시비는 한 얼마지? 한 2만 원? 좀 넘게 내고 가야 하고요. 네, 아무튼 오늘 날씨 나쁘지 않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나트랑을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나트랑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나짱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기 베트남 현지인들은 나짱이라고 하나 봐요. 근데 저한테는 나트랑이 조금 더 익숙하긴 한데 아무튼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한 두 번째? 세 번째 오는 곳이고, 네, 이것저것 또 둘러볼 예정이에요. 와, 나트랑에서 여자 기사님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되게 젊어 보이신다. 여러분, 숙소 도착했고요. 오늘의 숙소는 여기 파나마 호텔이라는 곳이고, 오, 벌써 이렇게 짐을 안내를 딱 해주시네. 아, 나트랑 좋다. <laughs> 지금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여기 맛있는 곱창 쌀국수 맛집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일단 쌀국수 먼저 조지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찾은 쌀국수는 포틴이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되게 맛있대요. 곱창 쌀국수가 있다는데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불이 안 켜져 있네. 오, 불이 전기가 나갔나 봐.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경기도 나짱시답게 다 한국어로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곱창 쌀국수 medium size please. 아, one. 여러분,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막 바로 이렇게 해버렸는데 여기 안에 곱창도 들어있고요. 와, 이렇게 꾸덕한 약간 쌀국수 느낌이에요.
와, 면이 되게 꼬들꼬들하고 국물은 꾸덕하고 곱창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아이스티는 공짜예요, 공짜. 별도로 비용을 내지 않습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빨간 국물이 땡길 때가 있거든요. 한국인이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런 빨간색 국수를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괜찮네. 아, 진짜 여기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진짜 간만에 매운 거 땡겼는데 진짜 소주 시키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그리고 지금 택시 불렀거든요. 담시장 가려고 또 여기까지 왔는데 담시장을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저도 나트랑에서 리조트를 안 이용할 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시내 투어 위주로 좀 하려고 하는데 택시 타고 한번 담시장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온 담시장 도착스! 잠깐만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젤리거든요. 이거 탑프루트 이거 무조건 베트남 가면 사와야 되거든요. 이거 real이에요? Real 진짜. 아, 뭐 이게 짝퉁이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죠?
Yeah.
진짜로? 네, 우리 선생님이 엄청 싸게 해줬어요. 40,000 good price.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이 남는 게 거의 없다 했어요.
You're right.
그쵸? 이거 37 이게 원가가 그래가지고, 그리고 우리 선생님이 가져가는 건 3,000.
Yeah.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양심적인 선생님, I remember you. What's your name?
My name is Khoi.
스커. 스커 very very good. Bye bye.
Yeah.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제 최애 젤리라서 잠깐만 먹고 갈게요. 비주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먹잖아요? 안에도 완전 이렇게 꾸덕한 젤리. 오, 이거 real이다. 너무 맛있어. 아씨, 크록스다. 여러분, 저 지금 신발이 거의 너덜너덜거려가지고 하나 사야 되긴 하거든요. 크록스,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하나 사갈까? How much is?
12만 원.
12만 동? 그러면은 얼마야? 6,000원대라는 건가? 딴 데는 잘 모르겠는데 저 나트랑 담시장 먹으면 눈이 그렇게 돌아가요. 오, 이거 230이거든요? 근데 잘 맞네요. 또 여기다 또 약간 지비츠 같은 거 꾸며줘야지. 지비츠, 지비츠? 귀여운 걸로 할래요. 핑크색 신발이기 때문에 지비츠도 핑크색으로 하나 그럼 해볼게요. 이거 뭐지? 마이 멜로디인가? 와, 여러분. 이렇게 꾸몄는데 어때요? 너무 귀엽죠?
16만 동.
16만 동. 오, very very good price다.
Beautiful quá.
아, 엄청 cutie하죠, cutie. <laughs> 여러분, 신발 쇼핑을 완료했고요. 지나가다가 또 마음에 드는 이 옷 세트를 발견했어요. Hello? 아, how much is this one?
28만 동.
세트로 28만 동이요? 여러분, 이거 살까요? 아, 이거 뭔가 품도 넉넉해 보이고 살짝 촌스러운 게 내 스타일이긴 한데. 근데 이거 팬티 보이겠는데? 아, 안에 속바지가 있구나. 오.
28만 동은 솔직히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얼마로 깎지? 19만 동? 19만 동 안 해주시네. 너무 단호하게? 그럼 나도 단호하게 가야지.
Madam.
잡을 줄 알으셨어.
12만 đồng.
22만 동? 그러면 우리 선생님 21만 동으로 갑시다.
Ok.
오케이? <laughs> 예, 21만 동에 예, 두 개 세트 개됐습니다. 네, 행복한 담시장 쇼핑을 마쳤고요. 흥정이 사실 필수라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가끔 영상 보면은 저도 눈치 보일 때가 있어요. 어떤 구독자님들 분께서는 왜 굳이 흥정을 하냐, 흥정하지 마시고 가격 얼마 안 하니까 그냥 사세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사실 여기 상인분들도 다 감안하고 비싸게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조금 많이 부르신 것 같은데 하면은 흥정을 필수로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예전부터 너무 오고 싶었던 브이프룻이라는 데 왔는데, 여기가 뭐를 파는 데냐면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을 파는 데예요. Hello. 와, 신선한 망고와 아보카도. 제가 아보카도랑 두리안을 둘 다 좋아하는데 한번 믹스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cảm ơn. 가격은 5만 동. Pay now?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여러분 나왔습니다. 바로 여기가 아보카도고요. 지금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코코넛 칩이랑 두리안이 추가된 모습이에요. 와, 이 조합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와, 일단 제 사랑 두리안부터. 와, 전 진짜 두리안이 맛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이거를 맛 없다고 할 수가 있는지. 와, 여기 여러분 진짜 강추예요. 브이프룻이라고 아보카도, 망고, 두리안 이런 거 파는 곳인데 너무 맛있다 진짜. 여러분, 드디어 숙소 체크인을 했습니다. 와, 생각보다 되게 넓고 좋은데요? 여기가 1박에 얼마였더라? 한 4만 원대 정도였고, view는 그냥 저냥 평범합니다. 근데 일단은 숙소가 넓어서 그 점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나트랑 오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리조트 생활을 하러 오시잖아요. 근데 저같이 좀 혼자 오거나 약간 갓성비 여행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트랑 시내에서 호텔 잡으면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호텔이 여기 4만 원대지만 훨씬 싼 데도 많아요. 저 옛날에 2만 원대도 묵은 적 있거든요. 근데 완전 시내 한복판에 있는 큰 호텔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굳이 혼자 다녀서 리조트에서 수영할 필요 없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laughs> 호텔에서 넓은 생활 하시면서 푹 쉬다 가는 것도 아주 아주 좋다는 거. 짠! 그리고 외출하기 전에 잠깐 씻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제 피부 어때요? <laughs> 여행 유튜버 7년 한 거 치고 굉장히 피부가 잘 유지되고 있죠. 진짜 이거 완전 쌩얼인데 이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 중 하나가 저는 바로 선크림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자외선 차단은 너무너무 중요한데 제가 정말 요즘 애정하면서 바르는 선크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이 라네즈 워터뱅크 선크림입니다. 이 워터뱅크 선크림은요, 여러분 여행 유튜버 원지님 아시죠? 원지님이 여행 다니시면서 선크림을 제대로 정착하고 싶어서 라네즈랑 합심해서 만든 선크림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걸 맨날 맨날 발라보니까 발림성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도 세안할 때 2차 클렌징 없이 정말 깨끗하게 지워지니까 여행할 때 아주 필수템으로 가지고 다닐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제가 건성 중에 건성 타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선크림이 기본적으로 촉촉하지 않으면 불편해서 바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건조하니까요. 근데 이 선크림은 뭐다? 라네즈 수분케어 라인으로도 이미 입증된 유명한 워터뱅크 라인이에요. 그냥 수분크림 바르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기 때문에 24시간 내내 수분 유지가 되다 보니까 바를 때 정말 부담이 없어요. 근데 또 이 선크림이 자외선만 차단되면 내가 말을 안 해. 근데 이게 미세먼지랑 열 이렇게 세 가지 모두 다 차단이 된대요. 게다가 이 워터뱅크 장벽 케어 성분이 들어가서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방탄 선크림이라는 이런 별명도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여기 베트남 나트랑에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 한국보다 더운 지역 왔을 때 또 빛을 발하는 게 이 라네즈 선크림이다. 근데 여러분 저만 이걸 써볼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라네즈에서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무려 100분에게나 이 샘플을 드리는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해요. 이 영상 더보기란에 들어가셔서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이벤트 참여하셔서 꼭 이 선크림 경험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촉촉해서 완전 대만족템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이거 경험해보셔야 됩니다. 샘플 꼭 한번 써보세요. 그럼 전 선크림도 야무지게 발랐겠다. 근데 바로 외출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아, 오케이. 여러분, 사원에 놀러 왔습니다. 여기 약간 나트랑의 유명한 관광지인데요. 포나가르 사원이라는 곳이에요. 와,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멋있다. 뭔가 인도풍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그런 사원 같은데요? 와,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와, 이렇게 기도하는 공간도 있어요. 근데 여기 혼자 있으려니까 조금 무섭다. 여러분, 여기 사원이 참족이라는 민족에 의해서 건설된 사원인데 여기 사람들이 약간 힌두교를 중심으로 이제 믿었던 사람들인데 요즘에는 불교도 이렇게 섞여가지고 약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교 느낌도 나고 힌두교 느낌도 나는 약간 그런 느낌의 민족들이 지은 사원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저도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왔잖아요. 여기 복장에 좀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반팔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밑에는 조금 긴 바지, 긴 치마를 입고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짧은 거를 입고 가면은 제재를 당할 수도 있대요. 여기뿐만 아니라 뭐 태국 사원 갈 때나 그럴 때는 꼭 긴 바지나 긴 치마를 하나씩 준비해 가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비도 올 것 같고 무엇보다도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네, 고심 끝에 찾은 베트남 가정식 맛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23만 동에 이렇게 세트로 가정식을 먹을 수가 있고요. 저는 이거 돼지 갈비조림 하나 할 거고요. 나 그렇게 많이 안 먹어도 되는데? 이거 모닝 글로리 하나 먹을 거고요. 그리고 Korean like this one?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please.
One more.
아, 하나 더 골라야 돼요? 좀 많은데? Popular, popular. 아, 치킨. 아, 치킨 좋죠. 치킨. Very good.
와, 음식이 정말 빨리 나왔습니다. 와, 국물 세상 많고요. 이거는 뭐지? 이거 밥인가? 와, 제가 좋아하는 모닝글로리랑 치킨까지 나왔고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 모닝글로리를 사랑한다는 거는 저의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한번 이것도 먹어볼게요. 와, 돼지갈비. 밥을 많이 준 이유가 있었어. 전체적으로 조금 짜긴 짜네요. 와, 돼지갈비는 좀 짠데 치킨은 간이 아주 딱 맞아요. 네, 여러분 어느새 해가 졌고요. 저는 오늘 찐막 스케줄, 네, 웰스파에서 마사지 받겠습니다. 진짜 너무 지금 피곤하거든요. <laughs> 지금 잠을 3시간 정도밖에 못 자가지고 피곤한데 그래도 1일 1 마사지는 절대 절대 포기할 수가 없어서 오늘 하루 마무리는 웰스파에서 받아볼까 합니다. 이렇게 향도 고를 수 있고요. 저는 레몬글라스 향을 골랐고 이렇게 웰컴 티도 주십니다. 완전 고급스럽네요, 여기는. 와, 오늘 여기서 받을 예정이고요. 바로 눕자마자 이제 딥 슬립 할 예정입니다. 뜨끈뜨끈하다. 아, 좋다. 여러분 마사지가 <laughs> 끝났고요. 아, 노곤노곤 진짜. 아, 잠 푹 잤네요. 아, 이렇게 끝나고 나면 이렇게 과자도 주시고. 아, 만족도 조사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대로 가서 지금 바로 잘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어제 담시장에서 산 옷인데 어떤가요? 친구한테 이걸 보내니까 뭔가 되게 잠옷 같다고 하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이 팔뚝살을 공개하면 죽는 병에 걸려가지고 팔뚝살 좀 잠깐 가리고 올게요. 네, 이렇게. 저는 나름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저 항상 고민이긴 해요. 너무 패션 센스가 없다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네, 나중에 제 부채널이 하나 있거든요. 부채널에다가 테러리스트 극복 프로젝트를 좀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무튼 네, 동남아니까 뭔가 이렇게 약간 시원시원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오늘 입고 나갈 것 같고요. 제가 아침에 롯데마트를 갔다 왔어요. 이제 나트랑 오면은 무조건 이제 쇼핑을 하셔야 되는 게 롯데마트를 가셔서 이제 쇼핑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뭘 샀는지 약간 쇼핑 리스트를 좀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제가 항상 사는 게 커피예요. 베트남 또 커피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저렴한 가격에 이 콘사 커피라고 여기 이렇게 다람쥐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있거든요. 원두 갈아져 있는 거 말고 약간 이렇게 콩으로 되어 있는 걸 사셔야 되는데 이게 한 3, 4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200g인가 그 정도 하는데 커피도 좀 샀고요. 그 다음에 아라고 하나? 아? 이것도 막 한국인들이 보니까 막 엄청 쓸고 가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좀 배고픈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금 하나 좀 먹어볼게요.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황치즈 과자라고 보면 될까요? 알람밀이네? 너무 맛있잖아.
간식 보여드리는 김에 간식 하나 더 보여드릴까? 이거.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대요. 이것도 아니네. 이건 안. 얘는 아고 아와 안. 이걸 기억하셔야 되는데 이게 진짜 코리안 픽이래요. 코리안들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clears throat> 베트남 과자라고 하는데 이게 치즈 감자 맛이 있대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이렇게 세트로 사봤고요. 그리고 이거 여러분 이 핑크색 베트남 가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쌀국수 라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그게 되게 조그맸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 이거 누구 코에 붙여 약간 이런 불만이 있었는데 빅 사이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빅 사이즈 못 참지 싶어가지고 두 개나 샀고, 그리고 제가 또 코코넛 중독자거든요. 코코넛 과자 중독자인데 이게 굉장히 맛있대요. 이렇게 또 얼마나 잘 팔리면은 코코넛 크래커라고 이게 한국어로 써져 있겠어요. 근데 이게 두 가지 업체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이 L 롯데마트에서 파는 이 로고가 그려진 과자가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커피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진짜 베트남 와가지고 약간 좀 문화 충격 받은 게 뭐냐면은 초등학교 주변을 이렇게 지나갈 일이 있었는데 어머니 아버지들이 다 이거 부릉부릉 오토바이를 타고 라이딩을 이렇게 대기하고 계시는데 정말 다 오토바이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꼬마 애기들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오토바이 이렇게 태워가지고 이렇게 학교? 하원을 시키는데 그게 너무 신기했어. 왜냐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라이딩을 하면 보통 차로 왔다 갔다 하고 아니면 이렇게 걸어서 직접 가거나 하시는데 여기는 정말 다 오토바이를 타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약간 좀 되게 한국과는 다른 문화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마지막 날이거든요. 오늘 새벽에 이제 비행기를 타고 집으로 가기 때문에 알차게 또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택시를 탔고요. 지금 어디를 가냐면 구독자분께서 한국인들이 잘 안 가는 정말 현지인들 스팟 약간 볼만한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불교 사찰 같은 곳인데, 예, 나트랑을 여러 번 왔다 보니까 이제 좀 색다른 곳을 가보고 싶어서 한 택시로 20분 거리인 불교 사찰을 향해 가보려고 합니다. 절view가 진짜 환상적이래요. 아, 절에 도착했고요, 여러분. 아, 깜빡했습니다. 제가 지금 옷차림이 완전 짧은 쇼츠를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빌려야 될 것 같은데? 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얼마라고요? 10,000?
응.
아, 500원? 500원이면 괜찮죠. 네. 오케이, 오케이. 어제 내가 이렇게 오면 안 된다고 얘기해놓고 까먹고 짧은 옷을 또 입어버렸다. 그래도 이제 가면은 이렇게 빌려주는 데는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둘러매고 가면 됩니다. 와, view가 지금 너무 환상적이어가지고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city view가 장난 아니야. 저 뒤에 이제 바다도 보이고. 와, 여긴 진짜로 최근 온 절 중에 정말 탑급입니다. 와, 이런 환상적인 view랑 불상이랑 진짜 사람도 없어가지고 한산해가지고 이 힐링되는 공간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
여러분, 베트남 종교가 불교를 믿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처님 불상도 보이고, 와, 여기 완전 힐링 spot인데? 이런 사원을 오면은 느끼는 점이 어제 간 포나가르 사원도 좋지만 거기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특히 이런 사원들은 좀 조용해야 오는 맛이 있는 것 같아. 아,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바람 소리에 맞춰가지고 춤을 춥니다. 아, 진짜 이게 힐링이다. 와, 여기 제가 어딘지 자막에 적어놓을게요. 여기 진짜 제가 네이버에 쳐봤는데도 정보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신 분들은 아주 행운입니다. 네, 완전 현지인 spot이에요. 아, 지금 비 오고 있는데 비 오는 풍경마저 너무 느낌 있다. 갑자기 우리 선생님께서 신발 벗고 따라오라 그래가지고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왜지? 갑자기 주방으로, 아, 여기에서 식사할 수 있다고.
You can eat spicy.
Yes, I like spicy.
Okay.
그냥 드시라고요? 아, 먹으라고요? 아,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는 건가? 먹어도 되는 거야?
Right.
Rice? 조금요. 아, 조금만 주세요.
아, 조금.
조금, 조금. Little bit.
오케이. 조금, 조금.
<laughs> 네, 조금. <laughs> 아니, 밥 챙겨주시고 홀연히 사라지셨어. 약간 절 문화가 그런 건지 약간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공짜로 밥을 약간 주는 것 같기도 해요.
No, lie for you.
아, subscribe 한다고. Lunch should I pay a mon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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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Free, free. 봐봐요. Free 맞잖아요.
Send me a smile. Smile.
Smile. 아, 밥 대신 웃음을 주라고. 제가 또 웃음이 많거든요.
Ah.
<laughs> 약간 템플스테이 하는 느낌도 든다. 과연 절밥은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절밥이라고 싱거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싱거우고 오히려 짭짤한데? 절밥 맛있는데요? 그리고 스님이 당부하시기를 너가 먹은 그릇은 꼭 씻고 가라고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설거지까지 야무지게 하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두리안을 팔길래 여기 모퉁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약간 과일 가게인 것 같아요. Hello.
주세요.
아, can I the 두리안?
집에 있어요.
두리안 먹을래요.
네, 15만 동.
얼마예요? 15만 동? 오케이, 오케이. 오, thank you. 와, 두리안, 두리안. 왕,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냉장고에 있다 와가지고 굉장히 차갑고 신선하네.
두리안 먹고 누구 만나지만 않으면은 두리안은 진짜 계속 먹어야 돼. 안녕, 우리 친구 만나러 또 왔고요.
Hello.
제가 또 어제 이거 사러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우리 친구가 This is Vietnam, This is China.
Yeah, this is Vietnam. China, you're right.
아, 이게 진짜 짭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how much is this 짭?
190.
190?
You're right.
중국산이어도 비싸게 파네. How many kilogram?
2.5 kilogram.
2 half kilo, 2.5kg에 19만 동. 얘는 500g에 얼마지?
Salmon for
아, 4만 동, 4만 동. Only small size고 비엔남.
Yeah.
비엔남인데 애플망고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조금 비싸대요. 그래서 25,000동에 판매를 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3개 살게요. 그러면.
Ah, do you want something else? Tiger Balm?
아, 타이거밤 집에 10개 있어요.
It's so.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 이름 뭐라고 했죠?
Ah, Hoi.
호이.
Yeah.
미, 소이.
Sweet.
어.
Do you want something else?
<laughs> 아, 아니야, 나는 우리 친구한테서만 살 거야.
Yep. Ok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밤시장 근처에 있는 노상 음료수 판매점에 왔고요. 네, 망고 주스 하나 주세요.
맛있어, 맛있어.
아, thank you, thank you.
네, 오케이.
네, thank you. 라다, 와. 25,000동 치고, 와, 이 양 무슨 일이야? 진짜 많은데? 생각해보니까 저 베트남 여행하면서 망고 이거 주스 처음 먹는 것 같은데요? 와, 맛있다. 여러분도 베트남에 왔으니까 해산물을 먹어줘야죠. 특히 여기 나트랑이 해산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 생긴 맛집이라고 하는데 여기 라라 시푸드에 왔습니다. 와, 진짜 크다. 여기 또 랍스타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랍스타 구이 말고 회를 한번 먹어보려고요. 랍스타 사시미, 사시미.
Sashimi. Big size or medium size?
아, medium size. <laughs> 또 회만 먹을 수 없죠. 이제 한국인은 밥을 같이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마늘 볶음밥 please. And 마지막 날이니까 맥주? Tiger beer please. <laughs> 아, finish, finish.
Finish. And follow me check kilo later.
체크하라고요? 어떤 거요? 아, 체크?
Medium size.
아, medium size 체크. 그냥 좋은 거 아무거나 해주세요. 네, 네, good quality please. <laughs> 와, 여기서 직접 고를 수가 있구나. 와, 남다르다. 와, 우와, 빠져나오려 그래. 와, 신선하다.
Kilo.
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Zero.
와.
4 năm được.
와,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정말 너무 먹고 싶었던, 네, 랍스터 회가 나왔습니다. 까몬. 와, 맛있겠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모닝글로리도 추가 주문했고요. 예, 마늘볶음밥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타이거 맥주 역시 맛있지. 여러분, 랍스터 구이에 조금 질리신 분들은 회 완전 추천드려요. 진짜 없어서 못 먹죠, 랍스터 회는. 아, 무슨 일이야? 아, 너무 맛있다. 평소에 이런 랍스터 회는 먹을 기회가 없다 보니까 베트남 오면 무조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직접 이렇게 손질도 해주신답니다. 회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 안에는 약간 구워진 것 같은데? 와, 못 참지, 못 참지. 아, 이게 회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안에 익혀서도 나오는구나. 와, 이 새우 꼬리살. 와, 이제 랍스타는 다르네요. 오, 해가지고.
혹시 유튜버세요?
네, 유튜버 맞아요.
채널 이름 뭐예요?
채널 이름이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근데 여기 나와도 돼요? 아, 정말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11살.
11살 너무 귀엽다. 잠깐만, 이거 먹어보고. 저는 쏘이라고 해요. 구독자 좀 많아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너무 귀여운데? 이게 보기엔 그냥 나물 같아 보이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여기 아만 헤리티지 스파에서 마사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 아만 스파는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오는 건데 올 때마다 너무 고급스럽고 여기 직원분들도 친절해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스파샵입니다. 저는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발 마사지만 신청을 했는데 이 발 마사지에는 이렇게 이마 마사지랑 여기 목 뒤나 어깨까지도 포함이 15분 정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왜 마지막 날 발 마사지 위주로 받냐면은 전신을 다 받아버리면 몸이 다 풀려버려가지고 긴장이 좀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는 이렇게 다리 위주로 풀고 여기도 조금 해주시니까 그렇게 좀 즐기고 가는 편입니다. 아, 아주 좋으시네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됐는데요. 이번에 저녁 식사랑 마사지랑 이렇게 공항 샌딩까지 해주시는 거 나트랑 도깨비에서 도와주셨거든요. 네, 무상 협찬 너무 감사합니다. 까먼. <laughs> 그래서 저 차 타고 이제 오늘 나트랑 여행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트랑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정말 역시나 나트랑, 정말 저에게는 너무나 흡족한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추어진 그런 여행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대신 한국인은 좀 많아요. 한국인이 여기 나트랑 먹여 살리는 것 같기도 해요. 정말 한국인은 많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할 게 많은 그런 여행지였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